코로나19에 대해서 한국, 중국, 일본의 대처, 대응하는 프로세스, 거기에 대해서 한번 비교 평가해 주시죠.
네네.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어느 순간부터 올라가지 않고 <clears throat> 멈춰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코로나가 발생이 됐을 때 그것을 처음에 이제 초기 대응을 좀 부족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간 부분이 있는데 중국의 그런 대처 방법에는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거의 무대응에 가깝거나 아니면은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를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코멘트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많이 모자랍니다. 거기에 반해 가지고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코로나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일본 정부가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거나 아니면 검사를 갖다가 잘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올림픽과 연관돼 가지고 거기 있는 숫자를 줄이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건 이제 올바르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또 고령자들이 많은 일본의 경우는 우리가 모르는 그런 코로나 희생자들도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경우는 이 두 나라에 비해서는 정말 이제 잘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정부의 대처도 있겠지만 의사진들, 의료진들이 정확하고 빨빠르게 효율적으로 이 사태를 진정시켰던 부분이 있는 것이고 또 국민들도 의료진들과 함께 이 사태를 갖다 헤쳐나가는데 자신을 희생하면서 자신의 자유를 희생하면서 제대로 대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큰 많이 어렵지만 그래도 더 심하게 되는 사태를 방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만들고 있는 백신에 대해서 믿을 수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1차적으로 이제 그렇게 빠르게 백신을 만들 수 있었을 거라는 의문점, 예를 들면 임상실험이 얼마나 제대로 됐고, 그리고 그 백신들로 인해 가지고 사이드 이펙트, 그러니까 이제 후유증이 없는지가 돼야 될 것이고, 물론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 없다고 한다기보다는 이제 팩트를 봤을 때 정말 이렇게 가까운 시간에 정말 제대로 된 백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량과 그리고 그런 과학적인 능력이 있는가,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 믿고 이제 사용을 됐을 때 지금까지 중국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물질들을 보면은 좀 믿지 못하고 꺼림칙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언제까지 갈 것인지, 백신이라든가 그런 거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는 학교에서 이제 비대면 강의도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이런 사태가 계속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백신 개발이라든가 코로나19가 언제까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사실 처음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일어났을 때 지인이 저한테 물어본 똑같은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제가 그분한테 말씀드렸던 거는 백신이 완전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인간이 코로나한테 그 자유롭기 전보다 인간이 먼저 코로나 사태에 대한 정신적인 면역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쉽게 말하면은 이제 이 코로나라는 것은 하나의 바이러스고 변형이 자주 되기 때문에 완전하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없애거나 아니면 사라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감기 바이러스를 갖다 없애지 못하는 거죠. 단지 우리가 조금 더 정신적으로, 쉽게 말하면 심리적으로 그 바이러스에 대해 가지고 면역이 생긴다면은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서 함께 살아가는 뭐 폐렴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독감이라든지 감기처럼 우리 일상생활에 녹아 들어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리고 백신이 만들어지면은 그 심리적 안정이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내년쯤에 백신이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가 코로나를 완전하게 벗어나지 못하더라도 심리적인 안정을 찾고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코로나와 함께 <laughs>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치료제는 어떻습니까? 치료제.
그 바이러스라는 거는 그 뭐라고 해야지, 치료가 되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감기 걸려서 기침을 하고 열이 나잖아요.
네. 감기도 치료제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이건 우리 신체의 반응이거든요.
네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 고친다는 것은 신체의 반응을 없앤다는 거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걸 갖다가 뭐 벗어난다고 볼 수 있죠.
네. 박사님 말씀하시는 것은 감기와 같이 뭐 백신이 개발되고 그러면 코로나19는 좀 더 안정될지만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감기와 같은 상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죠.
그렇게 보고 특히 중요한 것은 그거를 사람들이 어떻게 코로나 블루 우울증을 극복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쿠팡이 그렇게 적자를 보면서도 계속 사업을 확대시키고 그러는 것이 데이터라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라는 것이 지금부터 앞으로 파워다 그런 얘기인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평가해 주시죠.
데이터. 네네. 네네. 그 많은 분들이 4차 산업시대라고 하는데요.
네.
이 4차 산업시대가 바로 이제 정보통신과 그리고 이제 사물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알고리즘을 만들고 또 새로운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시스템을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물건을 사고 어떤 게 그 나한테 흥미로운지를 미리 알고 있으면 그 마케터 입장에서는 정말 그 효율적으로 자신의 물건을 광고하거나 아니면 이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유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쿠팡을 이용해서 물건을 사면은 내가 샀던 물건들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가지고 나한테 맞는 여러 가지 그 아이템이나 상품들을 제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마케팅 비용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터 마케팅입니다.
새로운 알고리즘을 만들고, 그 알고리즘을 만들고는 그 쉬운 말로 표현하면 뭐라 그럴까요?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방식, 예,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요.
새로운 방식을 만들고. 네. 네네.
네네.
그 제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두 가지를 질문하려고 그러는데요. 한 가지는 이제 요 최근에 나온 그 평가가 제4차 산업혁명은 허당이다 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김대식 교수 같은 사람 뇌과학을 하신 분인데 우리 교수님 박사님도 뇌과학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음, 네네. 네네.
그 앞으로의 제4차 산업혁명은 그
그 4차 산업이 허당이다. 사실은 이제 그걸
뭐 허당이 너무 지나치게 또 했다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뜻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사실 혁명이라는 것은 우리 3차 산업혁명도 그랬고 2차 산업혁명도 그랬고 우리가 뭐 그 혁명이라고 해가지고 한꺼번에 모든 것이 획기적으로 바뀌거나 그런 걸 갖다 얘기한 게 아니고 그 시대를 지나고 나서 보니 아, 우리의 삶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 지대한 역할을 갖다가 했구나.
네,
기계들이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공장을 만들고 한 게 2차 산업이고 3차 산업 같은 경우는 그 IT라는 게 발견되면서 우리가 그냥 생활에서 자연스럽게 뭐 하이텔 뭐 그 여러 가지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런 거 쓰면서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접하고 한 거 우리가 혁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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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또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이라는 게 하나의 어떻게 보면 4차 산업의 그 메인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주 쓰는 뭐 스마트워치라든지 여러 가지 IoT 우리가 모르게 자연스럽게 젖어 들어가면서 바뀌게 되는 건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혁명이 되지 않았다. 이건 우리가 아직 되고 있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기는 좀 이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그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잠깐 죄송합니다. 어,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제2차 산업과 제3차 산업이 합쳐진 거라고 간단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뭐, 예, 예.
그러니까 뭐 제 얘기는 이제 그러니까 제4차 산업만이 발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제2차 산업 또는 제3차 산업이 발전돼야지 4차 산업도 발전될 수 있다.
음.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허당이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온 것이 아닌가요?
아, 뭐 4차 산업이라는 게 사실은 물론 이제 2차 산업과 3차 산업의 혼합이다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냉장고에 뭐가 붙다든가 그런 식으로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또 새로운 마켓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 살아가는 그 방식이 간단하게 2차와 3차, 뭐 예를 들면 냉장고라든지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실제로 그 살아가면서 필요한 이제 정보라든지 아니면 지식을 자동적으로 나한테 주거나 아니면 자동주행 자동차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그걸 좀 그 overcome, 그러니까 이제 넘어서는 그런 시스템도 4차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아까 제가 두 번째로 드렸던 질문, 그 뇌과학이 앞으로 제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것이다.
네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시죠.
그 뇌가 사실은 AI라는 게 인간을 모방하는 거죠.
네,
뭐냐면 artificial intelligence인데 그러면은 우리 몸에는 뇌가 바로 인텔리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쉽게 말하면은 이 AI라는 건 우리 뇌를 모방한 겁니다. 뇌과학이 있었기 때문에 AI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이고 실제로 우리 뇌가 어떤 식으로 기억을 하고 프로세싱을 하는가를 AI 이용해 가지고 AI에 많이 접목을 시키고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말하는 쉽게 말하면 아까 전에 알고리즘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우리 뇌가 어떤 식으로 기억이라든지 아니면은 행동을 프로세싱하는 것을 그대로 그 데이터하고 프로그래밍 한 것이 바로 AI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뇌과학과 4차 산업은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뇌과학은 저 박사님처럼 저 생화학을 전공한 사람이 저 박사로서 뇌과학을 하기도 하고 의사들도 하고 있죠.
네, 그 뇌과학이라는 것은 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거기에 대해 새로운 걸 찾아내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할 수 있죠.
어, 네. 사회학 한 사람도 하고 있습니까? 네.
예,
sociology도 요새는 뭐 BS다, 뭐 그 이공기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사회 심리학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심리학을 과학적으로 우리가 실험을 통해 가지고 증명하는 것이 바로 뇌과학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